아씨, 내 지뢰 철거반이 다 깨먹네. 뒤에 킬이네, 킬이네.
이득 받고 여기서 잠깐만.
후.
아, 궁 없는데.
아, 한 마리 가는데? 아, 저 아까 자네트 물어줬었는데.
그레네 없는데. 이거 되나?
몰라. 읽혔다.
들어와. 힐을 벽 뚫고 줘야 되나? 잘 가고. 아, 뭐 이게 맞네?
<laughs> 홀리 몰리! 여기 있었는데? 개 재밌는데요?
앞에서 맞아주기만 해서.
어.
어? 물었는데? 제대로 물었는데?
와, 준내 한타 조진다.
광충을 묻혀놨지. 아, 잡기 트롤? 나이스.
<laughs> 딱총 존나 세다. 야, 쌍heal 미쳤는데? 야, 내가 니보다 더 했는데, 힐을?
콜라가 필요.
이거 우리를 안 물어서. 네, 진짜 <laughs> 너무 편한데. 와.
와.
아!
그렇게 가면 당연히 애들이 물어오지.
자네트 방이었네. 잠깐만. 밝은 빛이 날 살렸다.
야, 이렇게 재밌을 수도 <laughs> 있는 거?
와, 정말 잡고 싶었을 텐데.
와, 진짜 토 나오겠다. 개 싫겠다.
자네트도 방이가. 아까 최후의 저항이.
안 되겠다. 티 하나는 가야겠다. 나대다가 한 대 맞고 뒤지면 개트롤이다. 이거.
그냥 뭐 너무 편한데?
아, 쏘리 맨.
근데 뭘 얼마나 집중을 해야 돼?
진짜.
아니,
협견 보내라.
아니 잠깐만.
뭐야?
안 돼요? 아! 아싸. 아.
니 티 얼마나 갔노?
1티어.
<laughs>
야, 메자이도 안 터졌어.
왜 잘 들었나?
예. 요즘 원딜하면 메자이가 꿀이라서.
개 재밌는데? 이 일을 어떡하지?
야, 원딜들 이명 광충이면 그냥 칼같이 죽겠네.
넌 이미 죽어있다.
아, 핵링 찍을 이유가 없는데 핵을 좀 찍어야 되겠다.
뭔 더 먹을 게 없어가지고 라인이 이렇게도 밀리네. <laughs>
<laughs> 너의 집도 가고.
쟤네들 나올 생각이 없네.
나오겠냐? 나오면 뒤지는데? 나오면 득달같이 무는데?
여기 지원 요청.
폭격 승인이 떨어졌다.
빨리 가줘야겠다. 과연?
아, 까비.
모두
짧아. 더 뒤에 찍고 싶었는데.
실수는 인정하지.
해야 되는데? 뭐야 저거?
해보겠나? 집중해.
아하.
아, 까마귀!
<laughs> 밥은 제가 먹겠습니다.
돌았나! <laughs> 와, 까마귀 딜 봤나 방금.
와. 다시 풀피.
와, 까마귀, 와, 굴러서 피해야 하는데도 죽네. 티 안 갔으면 뒤졌다 이거. 그냥 우리가 쟤네보다 잘한다.
저쪽 뭐 아무것도 못하네.
티 하나 빨리 더 가야 되겠다. 뒤지기 싫어.
아 잠만. 네, 스프리더가 쿨이. 까비. 잠깐만.
오! 야, 밥 먹어.
오, 밥, 와, 밥 개맛있고.
<laughs> 밥링 다 찍었어.
저 화나겠다.
좋아, 이티. 야, 니 피 다 찼나?
네. 하지만 이변충을 쓸 거기 때문에.
자식, 고맙다.
이 새끼도 좀 뚝심 있네. 기어코 저걸 잡네.
진짜 아까 전부터 막 1분 동안 대기 타는 거 보면 <laughs> 진짜 정상은 아닌 것 같아.
기회를 놓치지 마.
저 들켰는데? 핵 달랐는데? 아니 핵 주기도 전에 죽어버리는데? <laughs>
포.
박수라도 쳐줘야겠지.
진짜 집에서도 죽으면 무슨 기분이고 이거. 내가 봤을 때 3번 부수면 안 돼. 수호타워를 부숴야 돼.
와, 솔직히 아, 이왕 쏘는 거 풀 도핑 다 해서 쏘자 이랬는데 맞는 선택이었던 것 같다.
아, 3번 부숴주기 너무 아까운데.
야, 니 평소에 해보고 싶었던 캐릭 없나?
끝내버려야 해.
디아나 했어요.
아니, 탱커 말고 그냥 이렇게 좀 개트롤인데 팀한테 눈치 보여서.
그런 게 있나? 아, 여기 제가 뭐 다른 캐릭터 가지고 또 기껏 나오겠구만. 건을 안 하네.
너무 멋있고.
<laughs> 저기서 <laughs> 이 정도면 뭐 기껏 안 하는 게 이상한데. <clears throat> 저 중에 임포스터가 숨어 있는 게 분명하다.
이제 맥시모 돌았다. 아이고, 계십니까? <laughs> 되게 웨슬리 하는 거 또 걸리네. 오나?
뭐지?
어, 오던가. 뭐지? 할 게 없네.
아, 고통에서 해방시켜줘야겠다.
와, 구르기를 앞구르기 해가지고 죽여버렸네? 카루슈가 밥을 아예 제대로 안 먹어가지고 밥 먹으라고 갖다 놔야 되겠다. 야, 다 먹어가나?
반피 밑에 4분의 1.
아, 오케이.
컷, 컷, 컷. 뭐지?
아, 맞았는데. 어, 티엔성님. <laughs> 준내 용감해.
안 내려온 건가?
으악!
아니, 기권을 하지 왜 안 내려오고 있어. <laughs>
아, 아, 야, 튀어야 돼.
아, 그래, 특제타 개 아프네.
<laughs> 아프다.
같이 일해보겠나?
정신 차려. 아직 아프지 않아.
<laughs> 내부 순환이 된다.
같이 일해보겠나?
야, 이게 얘기를. 아, 진짜. 어떡해. 너무 꿀잼이야. 미친 것 같아.
내 전략의
와, 따봉 줘야지.